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M18 FROS 125. 안녕하십니까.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M18 FROS 125 5인치 외경을 가지고 있는 원형 샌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는 밀워키에서 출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샌더류들을 좀 이렇게 나열해봤습니다. 일단 좌측 붙어 있는 제품은요, 12V 샌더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립감도 매우 좋고요. DIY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협소한 공간 또는 협소한 모서리 작업 등을 할 때 이런 샌더류를 사용하게 되면 아주 깊숙이 작업이 된다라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사각 샌더입니다. 이 90도로 꺾여 있는 모서리 작업을 할 때는 이 원형 샌더가 원형이기 때문에 깊숙하게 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원형 샌더는 이 특징 자체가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제 작업을 깊숙하게 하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이 발생하게 돼요. 하지만 이번에 이제 또 사각 샌더, 밀워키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각 샌더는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모서리 끝부분까지 닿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쪽까지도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들이 밀워키에는 라인업별로 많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말씀드릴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 이 좌측에 보이시는 이 제품이 M18BOS입니다. 즉 B라고 되어 있는 것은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카본 타입이 저희 이니셜로 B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18BOS 18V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 brushed orbital sander, 그래서 BOS125 125mm까지 작업이 되는 그런 샌더다. 이제 우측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동일합니다. 125mm까지 작업이 가능하나 여러 가지 외형적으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단수입니다. 단수. 이 좌측에 보이시는 이전 세대 모델은 이 레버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on off가 켜고 끌 수 있게 되어 있었죠. 그리고 단수 조절은 이런 식으로 회전 레버를 통해서 이런 가변 레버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로 출시한 M18 FROS125는 디지털로 바뀌었습니다. 모드를 누르게 되면 1단, 2단, 3단, 4단, 5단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배터리 거치 부분입니다. 이 배터리를 이제 결착을 시키실 때 BOS는 이 배터리 이 밑부분이 측면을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은 하향으로 되게 돼요. 소비자 입장들에서 밸런스를 중시하게 생각해서 출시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여기 보이시는 이 커버, 이 엣지 커버라는 게 있는데 기존의 M18 BOS는 엣지 커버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서리 작업을 할 때 모재가 좀 파인다든지 제품이 계속 진동이 되면서 좀 스크래치가 난다든지 그런 2차적인 요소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FROS125 제품은 여기 엣지 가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서리를 끝까지 밀어 넣더라도 모재를 보호할 수 있고, 두 번째가 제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이 더스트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집진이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깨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깨지는 상황이라든지 뭐 낙하했을 때 뭐 그런 위험 요소들이 좀 없어지겠죠. 네, 그리고 외형적인 변화 다섯 번째는 기존 세대보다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1세대는 툭 튀어 올라온 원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장시간 작업했을 때 이렇게 부하를 주거나 하게 되면 여기 손바닥 부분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하지만 새로 출시한 제품은 그립이 아주 플랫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을 해도 손바닥 부분에 무리가 없고 그만큼 이제 진동을 덜 느낄 수 있는 제품이 되겠다라는 것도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 무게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배터리를 8A를 끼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8A를 여기 꼽게 되면 이렇게 뒤에 집진 컵 때문에 장착이 되지가 않죠. 그래서 8A를 꼽으려고 하면 그만큼 연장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생긴 연장대가 있어요. 연장대를 제품 베어 툴에다가 연결을 시키고 그리고 더스트 컵을 연결시켜서 이제 배터리를 꼽아야 되는 방식이었다면, 이번에는 이런 연장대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제품에 결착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배터리 하단부가 밑쪽으로 가기 때문이겠죠. 첫 번째 BOS 이전 세대 버전 베어 툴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무게가 1.23kg입니다. 1.23kg. 요 무게는 지금 집진 컵까지 포함한 무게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신제품 M18 FROS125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41, 한 200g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제 신제품인데도 불구하고 200g 정도 약간 올라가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작업한다라는 이 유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밸런스가 훨씬 신제품 쪽이 좋기 때문에 장시간 작업했을 때 손목에 대한 피로도 그리고 손바닥에 대한 피로도 등이 이 신제품 쪽이 훨씬 더 쾌적하게 느껴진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세부 스펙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 이 원형 샌더는 동일하게 orbital 샌더입니다. Orbital 샌더가 뭐냐? 일반적으로 그라인더는요, 회전만 시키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동차 도장면에 뭐 도장 작업을 할 때 열이 빨리 올라와요. 그만큼 숙련된 분들이 작업하셔야 되는 제품이 일반 싱글 샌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orbital 샌더는 약간 좀 예를 들면 이렇게 문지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단면을 작업할 때 계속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열이 훨씬 덜 나겠죠. 그래서 초보자들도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이 좀 특징이고, 요거는 장단점이 아니라 이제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펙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오비탈 진동각은 2.4입니다. 2.4. 그래서 동일하게 2.4이기 때문에 이 회전 반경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보셔야 될 게 진동입니다. 진동. OPM이라고 하는데 영어로 하게 되면 Oscillation per minute. 얼마만큼 이렇게 진동이 1분 만에 되는가를 수치로 나타내는 건데, 기존 BOS의 스펙은요 7000에서 12,000 OPM입니다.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은 6000에서 12,000 OPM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한 작업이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스펙적인 차이는 이 집진 효율입니다. 집진 효율. 기존 제품 BOS는요, 이 컵 자체가 없었어요. 여기 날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작업하게 될 때 먼지가 비산이 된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은 여기에 컵이 달려 있습니다. 그만큼 집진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수치로 좀 따지면 기존 BOS는 70%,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FROS 125는 95%의 집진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청소기를 사용했을 때 조금 더 만족감이 좋은 제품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런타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텐데요. 5A 일반적인 배터리를 사용을 했을 때 두 가지 모두 1단으로 저희가 세팅을 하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 좌측의 BOS는 1시간 한 10분 정도 작업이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출시한 FROS 125는 한 2시간 정도 작업이 됐습니다. 무려 5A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40분 정도 더 많은 런타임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1단에서 사용을 했을 때지만요. 그래도 이제 단수가 올라가더라도 아무래도 1세대보다 이번에 2세대가 훨씬 더 런타임적으로 전력 효율이 더 좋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BOS는요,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잔여 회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모재 작업을 할 때 제품을 끄게 되면 계속 이렇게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잡고 있어줘야 돼요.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놔두던지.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멈춥니다. 다시 바로 멈췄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체감이 되시죠? 제품의 스펙만 올라간 게 아니라 이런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이 유저들의 이런 니즈들을 파악해서 그라인더에 들어가는 오토 스탑도 이 샌더에 적용이 됐다라는 것이 좋은 메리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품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요게 이 엣지 가드의 유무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엣지 가드가 없어요. 딱 보시면 샌더 부분에 이 날이 튀어나와 있죠. 사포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보셨다시피 이쪽에 날이 다 먹어가지고 지금 좀 약간 단면이 거칠어졌습니다. 그만큼 이게 엣지 가드가 없었기 때문에 이 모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번에 새로운 제품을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보이시죠? 이 테스트를 보시더라도 이 후자 쪽이 이 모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엣지 가드나 불편한데 이 계속 달고 써야 되냐? 아닙니다. 이 엣지 가드도 탈부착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쌍꺼풀 수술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 눈썹을 떼내면 조금 더 깊숙하게 작업이 가능하지만 요 이제 눈썹을 붙이게 되면 모재도 보호할 수 있고 제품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보드마카를 가지고 왔어요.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나서 어떤 쪽이 출력이 조금 더 좋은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제가 체크를 했어요. 일단 단수는 제가 여기 보시면 5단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이시는 BOS는 6단으로 해놨어요. 둘 다 최대로 해놨습니다. 6단이기 때문에 또 한국 사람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좀 숫자가 낮으면 약하다. 약간 요런 인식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5단, 6단 세팅하고 나서 한번 보드마카 표시된 곳을 지워보도록 할게요. 준비. 힘은 동일하게 할 겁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시작! 네, 딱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이 제가 표시를 했던 곳이에요. 표시를 했던 곳이고, 이 부분이 지금 이 좌측에 보이시는 BOS로 테스트를 한 거고, 요거는 FROS로 제가 테스트를 한 건데, 동일한 시간을 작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신제품 쪽이 훨씬 더 잘 단면을 쳤다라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진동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여기 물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물병. 제가 진동 테스트 할 때마다 물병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찰랑거림이 너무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기 때문에 항상 제가 이 물병으로 제가 갖고 다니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제품은 BOS를 6단계로 세팅하고 두 번째는 FROS를 5단계 max로 5단계로 세팅을 해서 물이 얼마나 찰랑거리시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BOS부터 한번 갈게요. 네, 요 정도의 찰랑거림. 그리고 이번에 신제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5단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비슷한 스펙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요거는 5단이고 6단임에도 불구하고 5단은 힘이 더 세요. 하지만 진동은 더 적다. 한마디로 말이 필요 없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밀대리 꿀팁 시간입니다. 오늘의 꿀팁은 좀 새롭게 저희가 도전하는 시스템이기도 하고요. 아직까지 론칭은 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에게 미리 좀 소개를 드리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요, 좀 새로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 아까 뭐 설명을 드렸던 오토 스탑도 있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게 바로 backlink라는 시스템인데요. 그걸 어떻게 이제 활성화하냐 라고 물으신다면 이 모드 옆에 버튼이 하나가 더 있어요. 요거를 한번 제가 꾹 눌러 볼까요? 꾹 누르게 되면 반짝반짝 거리면서 지금 초록색 불이 들어왔죠. 여기 보시면 여기 backlink라고 되어 있습니다. Backlink. 이게 뭐냐면요, 기존의 집진 시스템을 쓰셨을 때는 좀 번거로웠습니다. 제가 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업을 할 때 청소기를 켜줘야 되겠죠? 청소를 하고 제품을 끄고 청소기도 같이 꺼야 돼요. 근데 요 backlink 시스템을 이제 활성화를 시키게 되면요, 이게 전원을 켜고 끄는 것을 기계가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이 지금 기존에 밀워키에서 출시하고 있는 모든 제품의 청소기가 backlink가 가능한 게 아니고요. 요 backlink가 가능한 제품은 조만간 출시될 예정이니까 제가 확실하게 이제 론칭 시기를 말씀드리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계속 좀 이렇게 유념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집진 시스템에 대한 개발도 밀워키에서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의 니즈에 반영해서 상당히 반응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오늘의 밀대리 꿀팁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FROS125 125mm 원형 샌더에 대한 소개를 좀 드렸는데요. 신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다른 브랜드에서는 좀 이제 가지고 있지 않는 기능들을 밀워키 제품에 좀 많이 넣어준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전동공구 시장도 점차 첨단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말을 드리는 거겠죠. 그만큼 이제 밀워키도 전동공구 시장에서 첨단 제품으로 될 수 있을 만큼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밀워키에 대한 제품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밀워키 네이버 카페도 가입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다 조금 더 딥하게 제품을 간접 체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밀워키 유튜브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한 남자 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